사랑하고 존경하는 40만 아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산시의회 이기애 의원입니다. 금일 본 의원은 깨진 신뢰 회복을 위한 아산시의회의 성찰과 다짐이라는 주제로 5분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지방의회는 1987년 헌법이 개정으로 지방자치법이 부활하면서 오늘날 제9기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지방의회에서는 지방자치단체의 감시와 견제를 중심으로 지역주민 숙원사업, 일상생활 불편 개선, 자치법규 재개정을 통한 투명하고 객관적인 사업 운영, 그리고 시민들의 혈세로 이루어진 예산이 허투루 쓰이진 않았는지 예산을 심사하는 등 우리 시 발전을 위해 헌신하고 봉사하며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많은 국민들에게 지방의회의 무용론과 같은 부정적인 인식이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지방의회의 인식과 관련된 주민설문조사에 따르면 10명 중 6명이 기초의회를 폐지해야 한다는 입장을 보였고, 설문 대상자 1000명 중 83%가 기초단체장을 인식하고 있는 반면 기초의원은 56%만 인지하고 있는 낮은 인지도를 보여왔습니다. 게다가 지방의회의 확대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의견도 38%나 되었습니다. 하물며 언론에서도 지방의회 의장이 개인 용무를 보면서 수행기사를 밤늦은 시간까지 차량 안에서 대기를 지시하고 공용 차량을 무단 사용하는 등 사적 노무를 요구한 일이 기사화되기도 했고, 충남도 내에서조차 지방의회의 의원들이 음주로 인한 난폭 운전, 동료 여성의원 성추행 등 각종 사고가 끊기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미스러운 일은 우리 아산시도 예외는 아닙니다. 최근 관내 한 고등학교에서 치러진 졸업식에서 아산시의회 소속 의원이 만취 상태로 참여해 학생들에게 강압적인 말투와 횡설수설하는 음주 축사를 하였고, 술에 취해 조는 듯한 모습이 사진에 찍히는 등 이른바 추태를 부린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학생들의 졸업식을 망쳤다는 언론 보도가 보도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는 보통 시민보다 더 높은 시민의식을 갖고 행동해야 할 주민대의기관인 의원이 지방자치법 제46조 지방의회의 의무와 아산시의회 의원윤리강령 및 윤리실천규범조례 제2조 윤리강령, 제3조 윤리실천규범을 명백히 위반한 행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사태로 우리 아산시의회의 명예가 크게 실추되었고 나머지 동료 의원들이 그간 쌓아온 시민들과의 신뢰 또한 한순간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17명의 의원 대표로 선출된 의장이 직위도 사임을 번복하였으며 동료 의원들께서는 논평을 통해 자신의 말과 행동을 뒤집는 무책임한 태도라고 표현하였습니다. 본 의원은 아산시의 의원들께 묻고 싶습니다. 이 책임은 누가 어떻게 지어야 할까요? 깨진 시민과의 신뢰는 절대로 단시간에 회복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저는 동료 의원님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우리는 성찰의 시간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 24년도 국민권익위원회 공공기관 청렴도 평가에서 우리 아산시 의회는 청렴도 3등급, 청렴 노력도 4등급, 종합 3등급이라는 초라한 성적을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들은 시민들의 질책과 낮은 청렴도 평가를 겸허히 받아들여 시민들의 기대를 다시 한번 부응하기 위해 지금보다 더 남은 임기 동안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재작년 1월 연평정 5,904평방미터 아산시 청사의회동이 개청되었습니다. 행정수요의 증가에 따라 부족했던 행정사무 공간이 확장되었고 독립된 의회 기능공간 확보를 통해 시민들께 더 나은 행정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시민들께서 만들어주신 이 청사의 세금이 아깝지 않도록 이 위기를 기회 삼아 다시 한번 1년 의회를 정착시켜 앞으로의 의정사에 영예로운 발자취를 남겨주실 수 있도록 동료 의원들께서는 함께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또한 시민들께 깨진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스스로를 되돌아보고 더 낮은 자세로 남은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할 것을 동료 의원님들과 40만 아산 시민들께 약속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